중국 군부는 월남전 참전파와 대만 해협파가 있어요. 이게 둘이서 싸웁니다, 안에서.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시진핑이라는 사람은 복건성에서 17년간 근무를 했는데 복건성을 바로 마주보고 있는 게 타이완이에요. 그게 대만 해협입니다. 거기 있던 사람들이 시진핑이 중앙에 오니까 다 대거 커진 거죠. 지금 서열 3위 사라졌다. 중앙군사위원회 서열 3위입니다. 허웨이동이라는 사람이 바로 거기에 있었던 사람이에요. 그런데 요새 많이 나오는 장요시아라는 사람이 또 있어요. 서열 2위. 이 장요시아라는 사람은 월남전 참전파예요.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냐 하면 월남전 참전파와 대만 해협파가 내부 투쟁이 난 거죠. 다 시진핑이 앉힌 거예요. 그러니까 어쨌든 시진핑이 낙점을 했으니까 낙마도 하고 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너희가 하라는 대로 한번 해봐. 내가 다 해줄게. 그거는 더 그립이 센 거죠. 다 자기가 장악하면서 쟤 자르고 싶으면 자르고 이쪽에서 얘기하면 너 자르고, 그거는 시진핑 권력이 오히려 더 강화되는 이런 흐름으로 가는 시각도 있고, 또 하나의 시각은 옛날에는 꿈도 못 꾸던 일이 벌어졌다. 총서기에서 낙점받은 애들끼리 싸워가지고 말이야 시진핑한테 대든다는 인상을 주고, 이거는 시진핑의 장악력이 옛날만큼은 약한 거 아니냐, 이제 이렇게 보는 시각이 있어요. 이제 저는 충성 경쟁이나 내부 투쟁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지, 군 조직이 시진핑에 도전을 해서 군 조직이 당 조직을 흡수한다? 쉽지 않죠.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거는 그렇게까지 직접적인 도전을 하는 상태는 아니지 않나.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.